안녕하십니까. 대구밧데리대통령입니다. 오늘은 코나 전기 차량의 인버터 설치 작업을 진행하였고요. 이 뒤에서 콘센트를 설치해서 220 전자제품을 사용하신다고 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배선은 깔끔하게 다 매립이 되었고요. 자, 깔끔하게 매립은 다 했습니다. 요 스위치를 통해 가지고 인버터를 끄고 켜고 할 수 있도록 설치가 다 되었습니다. 인버터 작동하기 위해서 본넷을 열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깨끗하게 설치가 되었고, 다르다 2kg 순수 정연파. 다르다 제품은 에너지 변환 효율이 높고 잔고장이 없고요. 고장시 언제든지 AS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고정은 이렇게 등산용 물건 고정하는 그 스트랩을 가지고 아주 튼튼하게 고정하였습니다. 네. 코나 전기 차량에 대해서 인버터 설치가 필요하신 분은 대구밧데리 대통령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